행복한 아침입니다. 구월 이십칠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적군이 안심하고 있는 중에 기드온이 노바와 욕브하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자의 길로 올라가서 그 적진을 치니, 사사기 팔 장 십일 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더 큰 노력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숙곳을 지나면 요단 동편 산악지대가 시작됩니다. 미디안의 군대가 그곳을 택한 이유이기도 할 것입니다. 갑작스럽게 공격을 당하여 스스로 죽이고 죽는 참담한 전쟁을 치르고 살아남은 만 오천 명은 전열을 가다듬고 재정비하기 위하여 안전한 산지로 피신한 것입니다. 그리고 그들이 도망온 길목마다 파수병을 세워 그들의 안전을 도모하였을 것입니다. 그러나 기드온은 미디안이 도망한 길을 그대로 따라가지는 않고 유목민들이 다니는 먼 길로 우회하여 미디안을 다시 공격합니다. 기드온이 미디안을 급습하기 위하여는 그들보다 더 먼 거리를 더 열심히 달려야 했습니다. 그래야 비로소 적들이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예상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공격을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. 우리도 누군가와의 경쟁에서 이겨야 한다면 더 큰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.